송원재TV 시작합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고 난 다음에 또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고 난 다음에 윤석열 정부가 국정에 많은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지율 변화, 여론조사가 어떻게 되느냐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게 있습니다. RN서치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지난 1일에서 3일까지 전국의 1,008명을 대상으로 ARS 조사입니다. ARS 조사이긴 하지만 여론의 추이, 변동을 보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 지난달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10% 가까이 크게는 이렇게 빠졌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 40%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 지지율이 지난주 대비 4.9%포인트 아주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39.1%였습니다. 부정평가는 4.4%포인트 내려서 58.9%였습니다. 40% 수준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대를 제외하고는 전 연령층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올랐고 큰 폭으로 올랐고, TK, 문제가 됐던 TK, 충청 지역에서 이거 아주 두 자릿수가 올랐습니다. 충청권에서는 15.7%포인트 올랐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또 대구 경북에서도 12.3%포인트 올랐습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크게 올랐다라는 것이고, 중도층에서, 중도층이다 자신이 이렇게 밝힌 중도층에서 굉장히 부정평가는 내리고 긍정평가는 크게 오르는 이런 것을 보였습니다. 어떤 영향을 받게 됐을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어떤 것들이 있었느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윤 대통령이 만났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보수 통합, 더 나아가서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확실한 평가, 이런 부분들이 대구 경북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를 방문해서 민주당과 야당에 대해서도 협조를 당부하는, 민생을 챙기는 이런 모습이 이재명과 민주당의 오만한 모습과 대비가 되면서 국민들, 특히 중도층, 특히 이 젊은 층에 20대, 30대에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대목입니다. 또 국민의힘에서 메가서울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고, 국민의힘의 혁신위, 인요한 혁신위가 본격적인 활동을 하는 데 대해서도 호평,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다, 이런 것이 읽힙니다. 국민의힘도 지난주 대비해서 4%포인트 올랐습니다. 39.6. 민주당은 무려 7.2%포인트 내렸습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7.2%포인트 내렸다. 물론 민주당이 43.9%로 국민의힘에 앞서는 것으로 이 여론조사 결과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중요한 것은 ARS 조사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큰 폭으로 오르고 민주당은 7.2%포인트 내렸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민주당은 뭘 잘못하고 있느냐? 아예 국민의힘의 이 혁신, 국민의힘의 메가서울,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은 대응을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 대응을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죽는 걸 의미합니다. 정치적으로 소멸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민주당에게는 아마 치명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김포를 서울에 편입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찬성은 33%, 반대는 55% 나왔습니다. 반대가 높습니다. 이게 지금 그동안 진영별로 정치적인 이 지지율, 윤석열 정부에 대한 지지, 반대, 이게 그대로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여기에 반대하지 못하고 아예 뭐 반대 찬성 이렇게 대응조차 못하는 이유는 이게 가진 폭발성 때문입니다. 또 이게 가진 정당성 때문입니다. 이게 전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고 서울, 부산은 그러니까 메가 부산 계획을 추진을 하다가 반대에 부닥쳐서 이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국회에서 나서주지 않으면, 정부에서 직접 나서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추진이 되지를 못했는데 오래전부터 메가 서울, 메가 부산 계획은 이건 뭐 이 국가 균형 발전 또 대도시 차원의 이제는 전 세계가 대도시 경쟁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 대도시 차원의 발전 계획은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게 앞으로 계속 이 대국민 설득이 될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은 대응을 더욱 하기가 곤혹스러워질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메가 서울, 메가 부산 이 두 계획만 해도 완전히 이 국민의힘이 주도권을 잡았다. 그 부분이 곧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는 대목입니다. 참 중요하고 국민의힘으로서는 아픈 부분입니다. 이 TK에서 국민의힘 지지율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낮은 부분이 그것도 뭐 두 자릿수로 내리고 최근에 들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팠는데 이제 회복되기 시작했다. 그것도 뭐 큰 폭으로 11%포인트가 올랐다. 일주일 만에. 윤석열 대통령이 뭘 바꿔야 하고 뭘 바꾸지 않아야 하고 어떻게 바꿔야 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지지하는 지지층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고 또 이 지지층 확대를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런 것들이 분명하게 드러난 지난 한 달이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50%를 육박해야 합니다. 또 넘어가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총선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판도 많고 이 보수 우파 내에도 또 인요한 혁신위에 대해서도 비판이 많고 김기현은 뭐 아예 사퇴하라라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그런데 현재 가능한 여건 아래서 이 전쟁이지 않습니까? 승부지 않습니까? 현재 불가능한 것들은 제외시켜야 합니다. 총선 전략에서 불가능한 것에 매달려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는 걸 의미합니다. 현재 바꿀 수 있는 건 모두 바꾸고 난 다음에 현재 활용 가능한 모든 인적 자원, 모든 환경 바탕 위에서 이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을 찾아내는 것이 여권에서는 필요한 것이다. 그 가장 현명한 방법, 그것을 위해서는 사실은 지금 국민의힘 마찬가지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지지층, 당원들도 인내해야 할 부분은 인내해야 하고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매우 낮은 부분들에 대해서 매달리고 집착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거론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등하기 시작했다. 예측한 부분이지만 예측한 수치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이 RN서치 조사 결과로는 이제 또 다른 많은 여론조사 결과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다 오름세가 될 것으로 예측은 됩니다. 문제는 폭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연말까지는 적어도 50%까지는 가야 한다. 결국은 이번 총선은 여권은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로 치러야 하고 치를 수밖에 없는 국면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로 총선을 치른다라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50%까지 가지 않으면 지금 국민의힘 또 보수 우파는 결국 분열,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정치 세력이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나설지 지금 현재도 보고 있고 앞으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짐작이 되는 대목입니다. 일단 전체를 제압하고 전체를 통합하고 단결된 힘으로 이 총선에 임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다 라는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덧붙여서 이재명에 대해서 사법처리, 재판이 많이 열리고 있는데 재판 병합 부분도 문제가 되고 재판 지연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해야 하느냐, 또 이재명의 구속 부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은 정치적 고려가 필요가 없습니다. 법리에 따라서 처리하면 될 문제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실질심사에서 기각이 된 것을 놓고 검찰 탓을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검찰은 충분히, 아주 충분히 넘칠 만큼 충분히 수사를 했고 거의 완벽에 가까울 만큼 당시에 그 구속영장실질심사를 했던 유창훈 부장판사도 인정한 것입니다. 구속 사유가 인정되는 것입니다. 검찰은 충분히 했는데 이 판사가 재량권이 워낙 많기 때문에 특히 영장실질심사 판사는 재량권이 거의 90%를 넘는다라고 법조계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판사 한 명의 재량권에 달려있는 이 부분을 놓고 검찰 탓을 해서는 안 된다. 검찰은 법리에 따라서 구속영장을 친 것이고 구속영장 청구는 다시 되어야 한다. 이 이재명에 대해서 수사 진행이 되는 대로 추가 증거가 나오는 대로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하는 것이 법리다. 그게 당연히 성공해야 하지만 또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더라도 검찰 탓은 아니다. 검찰 책임은 아니다. 검찰은 당연히 법리에 따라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그 결과와 상관없이 이재명은 정치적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고 정치적 타격이 가도록 그렇게 유도해 가는 것이 정치적 전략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재명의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재명을 법정 구속시키는 방안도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왜냐하면 자신의 혐의를 모두 부인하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이 각종 사법방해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런 피고인에 대해서는 법정 구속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국회가 열리고 있지 않는 기간에 법정 구속을 하고 또 영장을 재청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러면 민주당은 다시 국회를 열어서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을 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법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재명을 계속해서 압박해 가야 한다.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만들어야 한다. 그건 이 이재명이라고 하는 이 비리 덩어리는 뭐 민주당, 국민의힘 누구를 떠나서 우리 정치권 전체가 발전하기 위해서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비리 덩어리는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점에서 이재명에 대한 구속 시도는 검찰에 의한 구속영장 재청구, 판사에 의한 이 법정 구속, 다양한 방면에서 시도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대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 특히 TK 지역, 충청권 지역에서 일주일 사이에 두 자리 숫자로 오르는 이런 놀라운 현상을 보이고 있다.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는데 앞으로 이게 상당 부분 지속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